그거 wagon이야. 유모차에 타고 있는 코알라네. Wagon을 타고 있는 양. 도현아, 이거는 유모차. 이건 wagon. 유모차는 stroller. Stroller. 이거는 wagon. 어, 자전거를 토끼가 타고 있네. 여우가 자전거 타고 있네. 둘 다 자전거야, 도현아. 어? 기차? 기차 어떻게 다녀? 칙칙폭폭. 폭폭. 이거는 스쿨버스. 이거는 버스. 이거는 버스고, 이거는 학교를 가는 버스라서 스쿨버스. 자동차. 자동차 영어로 뭔지 알아?
응.
뭔데? 어? 누가 타고 있지?
응.
누구야? 늑대인가? 곰인가?
아니야.
곰 아니야?
응.
늑대야?
응.
늑대가 자동차를 타고 있네.
삐아다.
뭐야?
응.
뭐지?
응.
황소인가? 물소인가?
응.
경찰차를 타고 있어.
응. 호.
응?
응. 호.
음매 소지. 소가 경찰차를 타고 있어. 도현아, 이거는 자동차, 이거는 경찰차, 이건 구급차.
삐아다.
누구야? 손 치워봐. 누구지? 개구리야.
삐아다.
뭐?
삐아다.
견인차.
삐아다.
아, 원숭이네.
삐아다.
코끼리가 소방차를 타고 있네.
삐아다.
기린이 비행기를 타고 있네.
삐아다.
사자가 배를 타고 있네. 또 읽어줄게. 또, 또, 또. 엄마 이번에는 영어로 읽어줄게. 유모차. 코알라가 유모차를 타고 있어요. 코알라 on the stroller. Stroller. 유모차가 stroller야, 도현아. Stroller. 이거는 뭐야? 갑자기 흥미가 떨어져? <laughs> 도현아, 영어로 하니까 갑자기 흥미가 떨어져? 엄마 영어로 알려줄게, 이번에는. 이거는 wagon. Sheep. 어, 양이야. Sheep on the wagon.
삐아다.
Koala on the stroller.
삐아다.
어? 토끼가 세발 자전거 타고 있네.
삐아다.
Tricycle이야, 도현아, 이거는. Tricycle, bicycle, 비, Bicycle. 이거는 car. Police car.
매하.
어, 은매소 in the police car.
비아다.
누구야? 개구리네? 개구리는 frog지.
비아다.
Frog in the ambulance.
네.
어, 트럭이네?
비아다. 비아다.
원숭이. Monkey is driving truck.
비아다. 부. 부.
코끼리. Elephant is driving fire truck.
비아다.
음, 그거 소방차인데 소방차가 영어로 fire truck이야.
비아다.
Giraffe. Giraffe is driving plane. 비행기. 비행기가 영어로 plane이야. 도현아, 이거는 배인데 배는 영어로 ship. 배에 누가 있어요?
응.
누구야?
응.
누구야?
바바, 응.
어, 빠바 어흥이야. 아빠 사자. 아빠 사자는 영어로 뭔지 알아?
응.
Lion.
응.
따라해보세요. Lion on the ship. 어? 벌써 다 읽었네? 또 읽을까?
네. 부터터.
응. 다른 거 읽어줄까?
배, 배, 비아타트.
뭐, 뭐, 뭐. 기타네?
응. 비아타트.
뭐, 뭐, 뭐.
비아타트.
뭐야? 안 보이는데? 뭐지? 마이크인가? 뭐야?
응.
플룻인가? 엄마 잘 모르겠어.
비아타트.
트럼펫.
비아타트.
그건 모르겠고, 이거는 피아노.
비아타트. 비아타트.
음, 피아노.
비아타트.
그거 리코더인가? 자세히 보자. 줘봐.
응.
리코더네. 리코더. 또 읽어줄까, 이거? 이거 읽어줄까?
오.
뭐? 이거 읽어줄까? 아니면은 이거 읽어줄까?
야.
뭐 읽어줄까?
응.
둘 다 너무 좋아?
아, 아.
그거 뭐야? 음표야, 음표.
비아타트.
이거 읽어줄까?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도현아. 반대말이거든? 반대말이야. Opposite. Small.
부.
Big.
디디. 디디.
응.
비아타트.
기린. 키가 큰 기린.
비아타트.
아이 추워, 아이 추워. Cold. 아이 더워. 해가 있어서 아이 더워. Hot.
이거는 위로 올라갑니다. Up and down. 어, monkey. Monkey is going down.
삐아따,
<gasps> Slow, slow turtle.
삐아, 삐아따,
A slow turtle. Turtle이야. 털, 도현아, turtle이 그거잖아. 거북이. Turtle이 거북이지.
삐아따,
Rabbit. Rabbit is fast.
삐아따,
다 읽었어 벌써?
삐,
그럴 리가 없는데? 또 읽어줄게. 다른 거 가지고 와. 도현이 제자리에 갖다 놓고 가지고 오세요. 도현아.
삐아따,
도현아, 이거 갖다 놓고 오세요. 읽, 읽은 거는 갖다 놓고 오세요. 어, 이거 읽었던 거 제자리 갖다 놓고 오면 읽어줄게요.
삐아따,
음, 제자리 갖다 놓고 오세요. 예쁘게. 뭐야, 뭐야, 저게 뭐야. <laughs> 예쁘게.
삐아, 삐아,
예쁘게 놔주세요. 아, 예쁘게 놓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이제 뭐 읽어줄까?
따티,
이거 읽어줘? 도현이가 한 페이지 넘겨볼래? 엄마 읽어줄게. 이거는 fruits and vegetables.
삐아따, 삐아따, 삐아따,
Apple, pineapple, banana.
파파,
어, 포도인데 영어로는 grapes.
삐아따,
Melon. 도현아, 이건 멜론.
파, 파,
어? 아, 수박인데 도현아, 수박은 영어로 watermelon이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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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박? 어, 수박은 수박인데 수박이 영어로 watermelon이야.
삐아따따따, 삐아따따따,
어, strawberry. 딸기.
삐아따따, 삐아따따따,
그거는 블루베리. <laughs> 블루베리.
파파,
포포 아니야. 블루베리야. 블루베리고 이거는 strawberry. 이름 비슷하지?
삐아따따, 파파, 파파,
Tomato. Tomato. 아니야, 토마토야.
삐아, 파파, 파파,
<laughs> 다 포포래. 다 포도야? 아니야, 그거는 carrot. 당근이야, carrot.
파파, 파파, 파파,
<gasps> 도현아, 이건 오이. Cucumber.
파파, 파파,
아니야, 색깔은 포도랑 같은데 가지야. Eggplant라고 한다네. 엄마도 처음 알았어.
파파, 파파,
<gasps> 이게 무슨 포도야. <laughs> 도현아, 이거는 양파. 양파 is onion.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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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파, 파파,
<gasps> Potato. Potato. <laughs> Sweet potato. 도현아, 이건 감자고 이거는 고구마야. Potato, sweet potato. 이름이 비슷하지? 다 읽었어? 또 다른 거 제자리 갖다 놓고 또 가지고 오세요.
부, 부, 부,
응, 가지고 와. 읽고 싶은 거 가지고 와. 가지고 오세요.
이제 없어? 읽고 싶은 거?
싫어.
읽고 싶은 게 많을 텐데.
비어,
응, 그거 읽어볼까?
응, 응,
그거 엄마 생각에는 도윤이가 이거 제일 좋아할 것 같아. 읽어볼까? 이건 뭐냐면 Animals. 동물책이야, 동물. 동물 친구들이 있대, 안에. 열어볼까? 도윤이가 예쁘, 도윤아 예쁘게 앉아야지.
비어,
도윤 예쁘게 앉아. 예쁘게. 발 내리고 예쁘게 앉아.
비어,
도윤이 바른 자세로 예쁘게 앉아.
비어,
음. 고양이 cat.
비어,
강아지 dog.
비어, 비어,
어? 어, 그러네. 파란색, 주황색. 돼지는 pig.
비어, 파파,
초록색. 포로, <laughs> 보라색, 포도색, 보라색이야? 이게 누구야?
응,
Rabbit. 토끼.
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
도윤아, 이거는 꼬끼요 꼬꼬꼬꼬 하는 치킨.
마마,
엄마 치킨, 빠빠 치킨, 아기 치킨?
파파, 파파, 네, 네,
<laughs> 어, 응애야? 음. 옆에 도윤아, 이거는 닭이고 여기는 오리. Chickens and ducks. 꽥꽥 ducks. 오리 꽥꽥 duck. Duck이지, duck. Yellow duck이지? Yellow duck.
엄마,
누구 누구? 어, 도윤아, brown bear 어딨어요? Brown bear?
삐아트, 삐아트,
Brown bear 어딨어? 아니, 뭔지 물어보지 말고 brown bear 어딨냐고.
아,
그치? Elephant 어딨어요?
삐아트,
그거는 elephant, 코끼리.
삐아트,
도윤아, 엄마가 물어볼게. 대답해줘. Tiger 어딨어요? Tiger.
삐아트,
Lion 어딨어요?
삐아트,
Lion. 모르겠어?
응, 삐아트, 삐아트,
어, 그게 lion이지? Tiger 어딨어요? 이거 tiger, 호랑이, lion, 사자.
삐아트, 삐아트,
Giraffe, monkey. 어, 다 읽었네? 한 번 더 읽자, 도윤아. 도윤이 동물 도, 좋아하니까 한번 그거 똑같은 거 한 번 더 읽을까?
응,
싫어?
삐아트,
응. 모양이야, 모양. Shapes.
삐아트,
여기 읽어, 여기 놓고 읽어볼까?
삐아트, 삐아트,
Square. 오, 오각형은 뭘까?
삐아트,
그건 triangle. 읽어보자. 엄마랑 같이 공부해볼까?
삐아트,
Circle. 피자네, 피자.
삐아트, 삐아트, 삐아트,
Triangle. 어디 뭐 뭐. Square. Window네, window.
삐아트,
긴 네모는 rectangle.
삐아트,
뭐, 뭐, 뭐.
삐아트, 응, 삐아트, 응,
정확하게 물어봐, 도윤아. 뭐가 궁금해? Star.
삐아다.
어디, 어디?
삐아다.
펜타곤, 펜타곤이구나.
삐아다.
어? Ambulance가 있네.
삐아다.
Ambulance, 구급차. 구급차가 ambulance야. Ambulance인데, 도현아 봐봐. 여기 더하기 표시 있지? 십자가. 뿅뿅 있는 거. 이게 cross래, cross.
싫어.
싫어. 그 책 싫어. 다른 거 갖고 와.